최근 코로나 집단감염 사태와 감염 경로를 알 수 없는 깜깜이환자가 급증함에 따라 사회적 거리두기가 이 점 오 단계까지 격상됐습니다. 이로 인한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의 피해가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있는데요. 특히 피씨방의 경우 영업을 하지 않을 경우 유지비로 월 평균 육백만 원의 적자를 보고 있습니다. 사회 곳곳에서 이 같은 소상공인들의 경제적인 피해 목소리가 나오자 정치권에서는 이 차 재난지원금을 지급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지급 방식을 두고 갑론을박이 펼쳐지고 있어 일요시사가 면면을 들여다봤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이낙연 대표가 주장한 하위소득 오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를 지급하는 선별 지급 방식과 이재명 도지사가 주장한 전국민 지급 방식이 팽팽하게 대립 중인데요. 이낙연 대표는 어려운 분들을 더 두텁게 돕는 사전 지원이 바르다고 생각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대해 이재명 도지사는 두 가지 이유를 들어 반대했는데요. 첫째로 사안의 시급성에 무게를 뒀습니다. 전국민 지급보다 선별 지급을 하게 되면 선별 작업에 드는 시간과 심사 시간 등 신속한 지급이 이루어질 수 없으며 선별에 들어가는 행정 비용 또한 낭비라고 주장했습니다. 두 번째로 국민적 차별을 초래할 수 있다는 점을 우려했는데요. 쉽게 말해 못 받으면 부자고 받으면 서민이라는 평등 원칙에 위반돼 국민 분열과 갈등을 초래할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 차 재난지원금 지급 방식을 두고 두 사람의 의견이 대립하는 가운데 정부의 결정은 선별 지급 방식으로 무게가 실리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정부 관계자는 일 차 때와 같은 대규모 자금 조성은 현실적으로 어렵다고 밝혔습니다. 이 소식을 접한 네티즌들은 그렇게만 해봐라, 따발총이 기다리고 있다, 광화문 집회 참가자들 빼고 주는 건 찬성, 직장인들은 무슨 죄인도 아니고 다 주자, 받으니까 좋더라, 나도 받고 싶다, 어려운 건 백수도 마찬가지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 차 재난지원금은 선별 지급 방식으로 결정됐지만 여전히 논란은 식지 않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